고객님께 택배를 드리고 삼천만 원을 받아와 충격이었습니다. 십 년간 다녔던 회사가 부도나며 직장을 잃고 아내와 두 아이를 부양하기 위해 택배 일을 시작했죠. 집안 사정이 어려워 매일 새벽부터 밤까지 일하고 있습니다. 그러던 며칠 전 항상 제게 웃으시며 인사를 하시면서 문을 열어주시던 분이 평소와 다르게 아무 말 없이 앉아 계셨어요. 고객님, 어디 불편하세요? 괜찮으세요? 물었더니 손을 떨며 말씀하시는데 충격이었습니다.
가슴이 답답하고 숨이 잘 안 쉬어지네요.
어르신의 말씀을 듣고 뭔가 심상치 않았습니다. 바로 일일구에 신고하고 안내를 받으며 응급처치를 했는데 심근경색 초기 증상이었다고 하더라고요. 다행히 빨리 병원에 도착해 생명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. 며칠 후 시간이 흘러 그 어르신 댁에 택배 주문이 들어와 있었어요. 저는 그 집에 도착 후 조심히 벨을 눌렸죠. 문이 열리고 저를 반겨주시는 가족분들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
기사님 정말 감사합니다. 덕분에 저희 어머니가 큰 고비를 넘겼네요. 저희 어머니가 너무 고맙다며 성의를 베풀고 싶다기에 가족들끼리 회의를 했습니다. 생명의 은인이신데 사양 마시고 기사님 필요한데 쓰세요.
괜찮다고 극구 거부했지만 그럴 수 없는 상황이었습니다. 퇴근 후 봉투를 열어보니 천만 원 수표 세 장이 들어있었어요. 성의 표시라고 하지만 너무 과한 것 같은데 이 돈을 정말 받아도 될까요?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